시작. 하나, 둘, 셋, 넷, 킥, 킥, 슬로 앞으로. 하나, 둘, 뒤로, 킥, 킥, 옆으로. 2번은 옆으로, 안으로, 밖으로, 킥, 킥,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마주보고, 가고, 가고 뒤로, 킥, 킥, 반대로. 하나, 둘, 나가고, 킥, 킥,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킥, 킥, 슬로우. 반대로 갔다가 다음으로 도는 겁니다. 둘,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킥, 킥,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뒤에서 치고. 6번은 옆앞 옆뒤, 옆, 앞, 옆뒤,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7번. 하나, 둘, 옆으로. 하나, 둘, 반대도 괜찮아. 하나, 둘, 셋. 어차피 순서는 지나가는 거예요. 8번 옆으로. 킥, 킥, 슬로우. 킥, 킥 열고, 킥, 킥, 슬로우. 1번부터 뒤로. 하나, 둘, 셋, 넷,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뒤로, 킥, 킥. 이번엔 옆으로, 밖으로, 안으로. 다 같이 밖으로 나가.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마주보고 두 번 돌고. 하나, 둘, 셋, 돌아오고, 킥, 킥, 뒤로, 반대로. 하나, 둘, 돌아가고, 킥. 4번은 옆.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5번은 도는 거. 하나, 둘, 셋, 넷. 발 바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6번은 옆앞, 옆뒤, 옆뒤. 하나, 둘, 셋, 넷. 킥, 킥. 반대로 하나. 이거 잘하시네. 네. 자, 잘한다는 것도 있어도 돼. 하나, 앞으로. 킥, 7번. 킥. 하나, 둘, 슬로우. 킥, 킥. 마지막 8번. 킥, 킥, 슬로우. 나란히 열고 옆으로 갔다 오서 하나, 둘, 셋, 킥, 킥, 슬로우. 이렇게 하면 다 끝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으로 안에가 뒤로 옆으로 다섯, 여섯, 여덟, 하나, 셋.
찻잔에 얼린 추억일 뿐이고 당신도 울고 있네요.
아까 반대였어요. 보고 하나, 셋, 다섯, 여섯. 그렇죠. 됐어요. 잘해요.
이렇게 만나게
다섯, 여섯. 4번 옆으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그 누가 알았던가요?
반대로 하나, 천천히
옛날에 옛날에 내가 울듯이 당신도 울고 있네요.
다섯, 돌기 하나, 셋, 다섯, 여섯. 발 바꿔서 반대로 하나,
한때는 당신을 미워했지만
6번 옆 뒤에 봐. 하나, 셋, 다섯, 여섯.
남겨둔 상처가 너무 아파서 당신의 얼굴이 떠오를 때면
돌아오기 하나, 셋, 자, 찍고 걷기. 7번 하나, 찍고 걷고 하나, 찍고 걷고 하나, 찍고 걷고 하나.
나 혼자 가만히 있었죠. 당신도 울고
8번 옆으로 하나, 셋, 열고 옆으로 하나,
잊은 줄 알았었는데 옛날에 옛날에 내가 울듯이 당신도 울고 있네요.
하나, 뒤로 하나, 앞으로 아래발 앞으로 아래발 아래발 옆으로 하나, 둘, 셋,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마주보고 두 번 가고 셋, 돌아오고 반대로 하나,
한때는 당신을 미워했지만
다섯, 여섯, 일곱, 옆으로 하나, 셋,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다섯, 여섯, 돌고 5번 하나, 셋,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남겨둔 상처가 당신의 얼굴이 떠오를 때면 나 혼자 가만히 있었죠. 당신도
좋아요. 여기까지 다. 자, 옆 옆뒤 옆 하나,
잊은 줄 알았었는데요.
여섯, 반대 하나, 둘, 셋.
옛날에 옛날에 내가 울듯이 당신도 울고 있네요.
자, 찍고 걷고 찍기 하나, 찍고 걷고 하나, 둘, 걷고 하나.
옛날에 옛날에 내가 울듯이
8번 끝나는 거 하나,
당신도 울고 있네요.
열고 옆으로 갔다 오면 끝. 다섯, 여섯, 일곱.